연습문제 삼백사십이 번 점 A에서 원의 근 두 접선이 서로 수직일 때 양수 A 값을 구하래. 자, 그러면 자, 이렇게 됐을 때 자, 여기가 뭐 삼 이렇게 되고 루트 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생긴 원이 있는데, 자, 영 A에서 여기가 영 A에서 근 접선이, 자, 이렇게 생긴 접선이 수직일 때 수직일 때 양수 A의 값을 구하래. 자, 그러면 이렇게 생기고 여기도 수직이고 뭐 수직이고. 자, 그랬을 때 이 직선의 방정식을 y는 mx 플러스 a라고 하자고. 일반형으로 바꿔주니까 mx 마이너스 y 음, 이렇게 됐을 때, 자, 얘를 여기다가 대입해서 음, 풀면, 자, x제곱 플러스, 아, 그냥 점으로 풀자. 자, 보면 mx 마이너스 y 플러스 a는 영하고 점 영, 삼 사이까지 거리 d가 반지름인 뭐하고 같다? 반지름인 이 루트 이하고 같지. 자, 그러면 루트, 자, m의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될 것이고 영 마이너스 삼 플러스 a가 뭐하고 같다? 이 루트 이하고 같다. 자, 그러면 a 마이너스 삼에 하고 이 루트 이의 m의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양변 제곱을 해주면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구가 될 것이고 얘는 사가 되고, 자, 이 m의 제곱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지. 자, 그랬을 때 어, 팔 엠 제곱 플러스 팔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육 에이 마이너스 구는 영 이렇게 되겠지. 팔 엠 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육 에이 플러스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자, 이거의 두 근이 엠 원, 엠 투라 그러면 엠 원 곱하기 엠 투가 수직이니까 기울기잖아. 기울기의 곱이 뭐야? 마이너스 일이라는 얘기야. 자, 그래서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두 근의 곱은, 두 근의 곱은 어떻게 되냐면 팔분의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육 에이 마이너스 일이 이게 마이너스 일이라는 얘기야. 자, 그래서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육 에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팔 돼서 다 넘기면 육 에이 어, 마이너스 칠은 영 이렇게 되겠네. a 마이너스 칠, 자, a 플러스 일은 영으로 인수면 되네. 따라서 a는 뭐야? 양수로 하니까 a.